저는 지금 저의 고향 이렇게 여수 엑스포역. 그럼 일단 갑시다! 여기 근처에 여수역 앞에는 백화점이나 이런 건 없지만 이제 바다가 있다. 박람회장 쪽에 바다가 있고요. 아우, 추워 죽겠네요. 여수에서 푹 쉬다가 이제 이제 상경을 하려고 하는데 나는 한 시간이나 일찍 도착해버렸고 상당히 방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상경할 때 꿀팁! 옷은 편하게 입자. 그리고 따시게 입자. 기차를 오래 타야 되기 때문에 편하게 타셔요. 이제 여수 내려올 때 옷을 아예 한 벌만 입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한 벌로 그냥 그대로 쭉 살아요. 집에서 엄마 옷 좀 뺏어 입고 아빠 옷 좀 뺏어 입고 그냥 옷 입었던 거 그대로 입고 가죠. 근데 더 챙기면은 짐이야, 짐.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시잖아요. 그럴 때 꼭 챙겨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 챙겨야 되는 두 가지. 바로 옷걸이랑 수건입니다. 아무리 챙겨도 모자라지 않아요. 옷걸이는 계속 옷을 사야 되니까 항상 부족하고, 수건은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래야 빨래할 주기가 길어지니까. 그래서 저도 이번에 옷걸이랑 수건을 정말 많이 챙겼습니다. 가방 빵빵한 거 보이시죠? 이 가방에 옷걸이랑 수건밖에 없어. 아, 다 왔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너무 예뻐. 와, 이게 바로 역 앞에 있다고요. 이 바다가 역 앞에 있다는 거 정말 좋다. 지금 완전 햇빛이 바다에 비쳐서 너무 예뻐. 여수의 트레이드 마크 빅오가 있죠.
밍찌채널.
커피를 먹고 열두 시 차를 타러 가면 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삼천 원? 여기는 사천오백 원이네요. 음. 하지만 저건 양이 작아. 나는 큰 걸 먹고 싶어. 파스쿠찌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하나 가지고 나갈게요. 잠자고 기다리던 민기. 사이즈 큰 걸로 질러버렸어. 나는 기차값 싸게 샀으니까 괜찮아. 기차값을 어떻게 싸게 살 수 있냐면 이 코레일 어플에 들어가서 여기 메뉴 중에 정기 할인권이라는 메뉴를 들어갑니다. 청소년 드림을 들어가시면 만 이십사 세까지 청소년으로 치고 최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는데, 그러니까 시간대별로 약간 제약은 있는데 웬만한 날짜는 다 있어요. 일찍 예매하면 일 개월 전부터 구매가 가능하대요. 여러분들 이거 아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색 빨대를 고를까요? 검정색. 너로 정했어. 냠냠.
집 간다. 집에서 집으로.
밍찌채널.
통로 측. 아, 저는 통로 측이 더 편해요. 그래야 이제 화장실을 자유롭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통로 측이 더 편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측을 더 선호하시나요?
우리 열차는 열두 시 정각에 용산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칠백십 열차입니다.
출발합니다. 안녕. 용산역 도착. 정말 배고파. 아, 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안남을 가볼까요? 상경 브이로그니까 상경 다 됐으니까 여기서 끝내는 걸로. 삥빠.